저것은 사람인가 곰인가?
저한테 이런 힘듦과 어려움과 일 인 이 역이
배우 박성웅, 옴무파탈 벗고 곰의 탈을 쓰다.
이제 제가 그 키가 좀 큰 편인데 성격은 좀 온순하고 그런 편이다 보니까 대형견 같은 느낌이 든다.
멍뭉미의 대표주자 차태현, 유연석. 멍뭉이와 뜻깊은 동행. 동물을 소재로 한 영화를 통해 특별한 도전에 나선 이들의 이야기입니다. 한국 영화 개봉 러시가 계속되는 가운데 바톤을 이어받은 영화 웅남이.
웅남아! 웅남이?
제목부터 귀에 쏙쏙 박히는 웅남이는 단군 신화를 모티브 삼아 곰에서 사람이 된 남자가 특유의 괴력으로 범죄 조직에 맞서는 좌충우돌 과정을 코믹하게 담은 작품인데요.
완벽하게 이정학으로 만들어.
안녕하세요. 웅남이에서 웅남이랑 이정학 역할을 맡은, 예, 일 인 이 역을 맡은 배우 박성웅입니다.
이름뿐만 아니라 건장한 자태에서도 느껴지는 곰의 기운. 이만하면 박성웅 씨와 웅남이의 만남, 운명이 아닐까 싶은데 그래서일까요?
죽기 살기로 찍었습니다.
첫 촬영부터 계곡물 입수에 고난도 수중 촬영, 액션 연기까지 그야말로 곰 인간으로서 투혼을 펼쳤습니다.
마지막에 이제 그 바닷가로 뛰어들어서 그 수영장이 따로 있잖아요. 거기가 이제 사 미터짜리였는데 수트를 입고 구두를 신으니까 안 내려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납을 채워주더라고요. 속에다가.
가라앉으라고.
가라앉죠.
예.
못 올라오는 거예요.
그쵸.
<laughs> 물도 많이 먹고. 아무튼 되게 그 삼백 킬로미터로 뛰는 장면은 차에다가 런닝머신을 뒤에다가 달았어요.
달고 안전장 어.
네, 거기에다가 런닝머신을 묶고 튀어나가지 말라고. 그날 토했습니다.
<laughs>
천하의 박성웅 씨를 이렇게 극한으로 몬 이가 누군가 했더니 웅남이의 기상천외한 스토리만큼 놀라운 감독의 정체. 개그맨 박성광 씨인데요.
확실히 내가 영상으로 만들어서 사람들이 웃었을 때 그때가 좀 더 쾌감이 있다고 느끼는 것 같아요.
그간 단편 영화들로 쌓아온 연출 내공을 첫 장편작 웅남이에 올인. 탈모를 겪었을 만큼 고충도 컸지만 꿈을 이뤘다는 사실에 그저 벅찹니다.
현실인가? 이게 진짜 이게 이루어지는 건가? 부담이 많이 되긴 합니다.
새로운 도전에 긴장도 되겠지만 박성광 씨, 그 부담과 걱정 살짝 내려놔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최민수, 염혜란, 이희경, 연기파 스타 군단 총출동, 웅남이의 완성도를 더욱 높였는데요.
이러면 어떨까요? 저러면 어떨까요? 했는데 감독님이 컷하지 않는 이상 계속 끝까지 연기를 했고요. 막 신나갖고 막 웃다가 촬영도 못하는 경우도 많았고요.
특히 명배우 최민수 씨가 십여 년 만에 스크린 컴백작으로 웅남이를 선택. 지원 사격에 나섰으니 얼마나 든든할까 싶네요.
이 역할은 우리 최민 선배님이 아니었으면은 너무 밋밋한 빌런이 아니었나 싶은데 선배님 덕에 예, 완성을 시켜주신 것 같고,
완성을 시켜주셨군요.
영화에 대한 애정 그리고 사람으로서 갖추고 있는 어떤 다양한 아이디어라고나 할까요? 어른이지만 마음속에 어린아이들 같은 배우들도 마찬가지고, 특히 우리 이 감독을 맡으신 박성광 감독도 처음 만났을 때도 어, 말 되게 안 듣게 생겼다고 <laughs> 개구장이라는 말을 돌려서 얘기했는데 음, 지금은 좀 굳어 있어요. 끝까지 개구장이었으면 좋겠는데 그러니까 그런 점에서 이 영화를 어, 선택을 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어, 물론 무척 고맙죠. 우리가 촬영하면서 행복을 느꼈던 만큼 보시는 여러분들도 그 이상의 행복을 가져가셨으면 하는 예, 바람입니다.
막강 신스틸러들의 열연에 박성웅 씨의 연기 변신, 박성광 씨의 감독 도전, 기발한 스토리, 그야말로 관전 포인트가 넘쳐나는 웅남이. 한국 코믹 영화사의 한 획을 그을 수 있을지 궁금해집니다.
온 가족이 와서 음, 마음 편히 즐길 수 있는 영화를 만들었습니다. 편하게 오셔서 마음껏 웃으시고 어, 돌아가시길 기도하겠습니다.
그런가 하면 동물을 소재로 한 또 한 편의 영화가 있습니다. 바로 차태현, 유연석 씨 주연의 멍뭉이인데요.
결혼을 하지 마.
멍뭉이는 인생의 위기를 맞은 사촌 형제가 자신들을 대신해 반려견 루니의 주인이 돼줄 이를 찾아 나서고,
어? 아니 어떤 이 새끼 걔를 여기다 버려.
얘가 되게 행복해하네요.
또 그 여정을 통해 반려견과 가족의 의미, 나아가 인생의 아름다움을 깨닫는 모습을 담고 있는데요.
누구냐? 개들이 즐겁게 놀 수 있는 집은 서울에 없어. 아, 형이 끝까지 책임진다니까. 어? 크로스 크로스.
강아지들만큼 사랑스러운 두 남자 차태현, 유연석 씨.
제가 그 키가 좀 큰 편인데 성격은 좀 온순하고 그런 편이다 보니까 대형견 같은 느낌이 든다.
멍멍이 상인 거는 같은데 제가 그 친구랑 찍으면서 아, 얘랑 좀 닮았나? 라는 <laughs> 생각도 했고.
멍뭉미를 지닌 건 물론 반려견과의 특별한 추억이 있기에 작품에 더욱 빠져들었습니다.
강아지들이랑 우리랑 사는 속도가 다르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그 아이들을 좀 보낼 수밖에 없는 순간들이 있는데, 너무 보낼 때는 너무 아프니까 일부러 좀 외면하기도 하고 <laughs>
본인 작품에 이렇게 또 애정을 많이 가지고 계신 우리 유연석 배우님. 네. 근데 진짜 뭉클한 순간 아마 우리 기자님들도 많으셨을 것 같아요. 네. 휴지가 좀 있을까요? <laughs> 네, 제가 또 영화 진행하면서 남자 배우님, 남자 배우님 휴지 전달해드린.
죄송합니다. 제가 봤던 시나리오에는 우리 감독님이 진짜 그 키우던 그 아이 이름을 쓰면서 이 아이한테 바친다라는 그 글귀가 있었거든요. 근데 저는 결혼하고 나서부터 이제 그 반려인이 아니었었는데 결혼하기 전에는 저희도 항상 있었고, 근데 아, 그 글귀가 굉장히 좀 가슴에 와 닿았었거든요. 근데 연석이도 아마 그래서 약간 좀 그런 것 같아요. <laughs> 네.
이토록 따뜻한 마음을 지닌 이들이 함께한 데다 귀여운 강아지들의 열연은 보너스. 자극적인 스토리와 소재가 넘쳐나는 요즘이기에 멍뭉이는 더욱 눈에 띄는 작품이 아닐 수 없는데요.
힐링이 충분히 될 수도 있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개 귀엽다라는 거.
감동이 어 좀 크게 와닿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멍뭉이들이랑 연기하면서 이번에 좀 많이 배운 것 같아요.
유쾌한 웃음과 따뜻한 힐링을 동시에 선사할 멍뭉이. 그 좋은 기운이 올봄 스크린을 가득 채우길 기대하겠습니다.